벌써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
높은 침대는 부담스러워 저상형 침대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? 여기에 간단한 데일리 의류, 속옷, 양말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데요. 설치 과정을 통해 어떤 장점과 주의할 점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들 방으로 설치할 침대라서 친환경 목재로만 찾으신 것 같은데 깔끔하게 설치 끝내보겠습니다. 으차. 벌써 침대 한 조 설치 거의 끝났고 남은 한쪽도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으차. 아우, 팔 아파. 여기 보시면은 저희는 다른 데랑 다르게 보이지 않는 면까지 다 이렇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마감이 다 돼 있죠? 일부 업체들은 보이지 않는 데는 마감 처리를 안 하는데, 저희는 다 마감이 돼 있어서 오랫동안 쓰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가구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고 있어요. 네. 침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이렇게 들고 움직이고 날라도 침대가 뒤틀리지 않아서 설치하는 과정에 하자 같은 게 안 생기는 겁니다. 일부 업체들은 빠르게 제작해서 출고하려고 매우 간단간단하게 만드는 업체들이 요즘 참 많죠. 슈퍼싱글 두 조가 거의 완성 상태가 다 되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footboard만 결합해주면은 설치는 바로 끝나요. 이거는 원목 footboard인데 바로 여기 보이시는 footboard의 구멍에 맞춰서 저희 프레임에는 insert 너트가 설치가 돼 있어서요. 바로 구멍과 insert 너트 자리를 맞춰서 볼트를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insert 너트와 구멍 맞죠? 대고 그냥 볼트만 끼워 넣으면 돼요. 매우 간단하죠?
예, 벌써 침대 한 조 설치 끝났고요. 여기도 동일합니다. 처음 일하는 이삿짐 센터들이 맡아도 이사가서도 안전하게 침대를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미숙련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대로 딱 이 볼트 박히는 소리 좋지 않습니까? 뭔가 딱 이렇게 결합되는 느낌이 참 좋죠. 이렇게 슈퍼싱글 두 조 벌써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 두 조 설치하는데 딱 20분도 안 걸렸네요. 여기 예.
제 몸무게는 72kg, 매트리스 없이 올라갔습니다. 자꾸 살찌는 것 같아요.
예, 설치 다 끝났습니다, 고객님. 한번 마무리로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이렇게 열어보면은 저희는 바닥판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예, 그리고 다른 수납 침대들 보면은 여기 이렇게 기역자 모양 꺾어지는 데들 있죠. 이런 데 이제 철물로 꺽쇠들을 많이 제작을 하는데, 저희는 그 꺽쇠가 없는 이유가 그 목다보를 사용해서 더 튼튼하게 제작을 한 거거든요. 꺽쇠들은 몇 번, 한 번 이사만 가도 벌써 뒤틀려서 침대에서 삐그덕삐그덕 소리들이 나고 어디 빠지고 벌어지고 그래요. 근데 이렇게 목답으로 제작한 침대들은 몇 번을 이사를 다니셔도 침대가 이렇게 목재와 목재 사이가 벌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진짜 마음껏 쓰실 거예요. 이 뒤틀림 방지 박스인데요. 이게 목재를 한 번 대주고 두 번 대줘서 머리 쪽 발 쪽으로 침대 프레임이 꺾이지가 않아요. 뒤틀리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다른 데들 수납 침대들 보면은 이 공간이 없고 문짝이 여기 끝까지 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사용하는 기간이 오래 지나도 가구에서 이제 벌어져서 빠져서 이사 가서 버리고 가고 그럴 필요가 없게끔 만든 거라 오랫동안 쓰실 거고, 지금 새가구 냄새, 그쵸? 이거 다 친환경 이제로 목재로만 제작을 해서, 그리고 원목이 있는데도 이렇게 새가구 냄새 거의 안 느껴질 정도인 거는 저희가 도장도 SE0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쓰는 침대라면은 이런 침대 쓰시는 게 오히려 오랫동안 쓴다라고 가정했을 때 돈을 더 아끼시는 거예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이사 갈 때는 분리를 하고 갖고 가야 되나요?
네. 아까 갖고 왔을 때 한 통 한 통 한 통 한 통 이렇게 들고 왔잖아요. 그 거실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통씩 옮겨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처음에 이제 옮기실 때는 이런 서랍이라든지 벙커 프레임 내부에 짐은 다 빼시고 옮겨 주셔야 이제 가구가 안전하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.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?
그거밖에 없어요.
아,
그리고 요즘 저가 침대들이 굉장히 많은데 겉모양은 비슷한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작 방법에 따라서 공정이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데서 가격이 차이 나거든요. 근데 싼 거는 싼 값을 하더라고요. 예. 한 번만 서랍 확인해 보고, 예. 수평이 또 잘 맞아서 저도 설치하는데 되게 편리했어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 이렇게 설치 마무리 끝났습니다. 아, 썸네일을 안 찍었네.
저상형 수납 침대를 무사히 설치 완료했습니다. 방 안에 다른 가구가 없어서 작업하는데 무척 빠른 시간 내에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. 이렇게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한 마음이 드는 요즘이에요. 많은 제조업 공장들이 일이 없어서 쉬고 있더라고요. 우리 대한민국 제조업에 응원 부탁드립니다. 참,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 때 정말 큰 원동력이 되는데요. 앞으로 더 멋진 영상 만들 수 있게 저도 역시 응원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